잇몸에서 피나는데 그냥 치약 바꿔 쓰셨어요? 그거 당뇨병 전조일 수 있습니다. 치주염이 생기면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고 이게 혈관을 타고 퍼지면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합니다. 결과는 혈당이 올라가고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단순히 양치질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꼈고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이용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매번 하는 게 번거로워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우연히 땡땡 구강세정제를 써보게 됐어요. 일반 가글은 너무 독하고 맛이 쓰거나 알코올이 부담되는데 땡땡 구강세정제는 순하고 자극이 적고 치주염 예방이라는 정확한 타깃이 있어요. 전 솔직히 이거 쓰고 나서 양치 후 입이 개운하고 잇몸 피나는 것도 많이 줄었어요. 혹시 당뇨 전 단계거나 가족력이 있으신 분이라면 꼭 잇몸부터 챙기셔야 해요. 영상 아래 설명란에 땡땡 구강세정제 링크 남겨뒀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입안 염증이 전신으로 퍼지지 않게 막아보세요.